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 수원특례시가 지난 1일 타종 행사와 해맞이 행사 등을 열고 시민들과 함께 새해를 맞이했습니다. 이재준 시장은 위대한 시민들과 함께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수원특례시가 지난 1일 0시 화성행궁 여민각에서 타종 행사를 열고 2023년 계묘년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이재준 수원특례시장, 김기정 수원특례시의회 의장을 비롯한 시의원, 시민 대표 등이 참석해 20여 분간 타종했으며, 행사 후 이재준 시장은 행궁광장에서 시민들에게 떡국을 나눠주며 새해 인사를 했습니다. 1일 오전에는 팔달산 서장대에서 해맞이 행사가 열렸습니다. 이재준 시장은 서장대를 찾은 시민들에게 새해 인사를 하고 시민들과 함께 새해 소원을 빌었습니다. 이 시장은 시민들 모두가 올 한해 행복하시고 행운이 가득하시길 바란다며 경제가 활성화되는 경제특례시, 소외되는 사람 없이 모두가 하나 되는 따뜻한 수원특례시, 직접 민주주의가 실현되는 수원특례시가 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시민들 의견을 잘 존중하며 수원특례시가 뚜벅 뚜벅 앞으로 나아가도록 열심히 일하겠다며 위대한 시민들과 함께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이재준 시장은 해맞이 행사 후 현충탑을 참배하며 새해 첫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지금까지 KBPS 이승은입니다.